14장 15절, 7장 14절 15절을 통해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율법을 통해서 말이죠. 율법을 통해서 우리 인간이 어떤 사람인가를 갖다가 정확하게 알게 하는 말씀. 이게 로마서 7장 14절 15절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PCR 검사 있죠. PCR 검사 키트를 갖다가 코 속에 싹 집어넣다 빼면은 우리가 양성인지 음성인지, 코로나균이 있는지 코로나균이 없는지 다 드러나는 것입니다. 예, 미증상 잠복 코로나 환자도 예, 나 괜찮은데요. 하지만 코 속에다 쑥 PCR 검사 키트를 집어넣다 빼면은 바로 즉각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아, 당신은 걸렸습니다. 아, 저 괜찮은데요? 아, 걸렸다니까요. 자, 여기가 예, 이 거룩한 PCR 검사 키트가 말하잖아요. 줄 두 개 나왔지 않습니까? 그런 것입니다. 율법의 말씀, 이 말씀이 하나님의 거룩하고 신령하고 의롭고 선한 도구가 되어서 하나님의 이 말씀인 율법과 계명이 우리 심령 안에 들어오게 될 때에 우리에게 결론 내어지는 것이 있습니다. 절대 거기서 거짓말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율법이 거룩하고 신령하고 확실한 증거물이 되는 것입니다. 뭐라고 증거하는 것이냐면은 여기 15절에 있는 것입니다. 14절, 15절에 보는 것이 뭐냐면 두 가지가 증명돼요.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두 가지가 딱 증명되는 거예요. 죄 아래 팔렸도다. 죄 아래 팔렸다는 것은 뭐냐면 누가 사람을 어떻게 팔아요? 뭐예요? 옛날에는 노예로 팔았잖아요. 팔았어. 옛날에는 사람을 팔고 사고 했어요. 흑인 노예처럼. 예? 팔고 사고 했어요. 전쟁터에서 포로가 되면은 딱 데려다가 시장에 쭉 세워놓고서 팔았습니다. 자, 이게 튼튼하지 않습니까? 예, 얼마 받겠습니까? 여러분, 어떤 사람, 자, 경매 나갑니다. 1,000만 원, 2천만 원, 500만 원, 200만 원. 그래서 팔렸어요. 뭐로 팔리는가 하면 노예로 팔린 거예요. 근데 우리는요, 뭐로 팔리느냐면 죄의 노예로 팔린 것입니다. 죄의 노예로 팔린 거야. 이 율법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확실히 하는 거야. 우리는 죄의 노예로 팔렸구나. 죄를 벗어날 수가 없구나. 이것입니다. 죄라는 그 주인의 쇠사슬에 꽁꽁꽁꽁 묶여서 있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말한 것이나 생각하신 거나 감정이나 모든 행동이 다 죄에 대한 생각과 감정과 행동과 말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에요. 네. 두 번째는 뭐냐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15절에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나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하더라. 율법을 통해서 첫째는 우리는 죄 아래 팔렸다.
죄에게 잡혀가지고 죄의 사슬에 매여가지고 죄를 벗어날 수가 없어요. 두 번째는 뭐냐면요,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모르겠어. 나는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그러거든. 착하게 살려고 그러거든. 근데 그게 안 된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행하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 뭘 모른다는 거야. 행하는 건 뭘 모르는 거야. 내가 원하는 것을 못하고 내가 미워하는 걸 한다는 거야. 내가 원하는 것을 못하고 내가 싫어하고 안 해, 저거 하지 말아야지 하는 그것을 한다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면요. 근데 돼지갈비를 먹고 싶은데 소갈비를 먹는 거, 이거는 아니에요. 아, 돼지갈비 먹는 사람은 돼지갈비 먹고 소갈비 안 먹으면 되는 것입니다. 네, 그런 거예요. 근데 그런 그 좋아하는 거, 이런 먹는 것에 좋아하는 거, 싫어하는 거, 그것은 싫어하는 걸 안 먹어. 다 할 수 있어요. 이거는 뭐 신앙으로 하지 않아도 돼. 그런데 내가 조금 먹어야지 하는데 많이 먹는 거, 이거는 못 한다는 거예요. 조금 그것도 절제력이 있는 사람도 있지만요. 대부분이죠. 아이고, 조금 해야지. 인스타그램 조금 봐야지 하는데 오래 보는 거예요. 기가 막힌 것입니다. 오래 하게 했습니다. 이 세상 것은요, 인간이 조절을 못해요. 먹는 것도 조절을 못하고, 인스타그램 보는 것도 조절을 못하고, 컴퓨터 게임하는 것도 조절도 못하고, 또 친구하고 만나서 수다 떠는 것도 조절을 못해요. 이 세상 것 중에서 있죠. 인간이 원하는 것은 조절 능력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있죠. 뿐만 아니라 정확하게 드러나는 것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은요, 금방 드러나는 거예요. 오늘 성경 봐야지 하면서 못 본 사람 많잖아요. 바로 드러나. 오늘 기도해야지. 기도 잘 못해. 아니 뭐 5분 하면 막 그냥 졸리고 성경보다도 졸리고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딱 붙잡을 때, 곧 하나님의 것이 딱 내가 딱 이렇게 접근이 될 때 바로 드러나는 게 뭐냐면 해야지 하는데 못하는 거예요. 원하는 것은 하지 못하고 미워하는 것을 한다는 거야. 그렇습니다. 예. 아, 내가 이제 우리 사모님한테 잘해야지 하면서 잘한다는 거, 이거 쉬운 거 아니에요. 맨 처음에 좋아서 막 미쳐서 하는 건 뭐 쉽죠. 그랬는데 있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용서해야지, 짜증내지 말아야지, 정말 가서 정말 말도 칭찬해야지, 격려해야지, 앞으로 잘해야지, 또 오늘 성경 많이 봐야지, 이런 게 안 된다는 거야. 마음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고 미워하는 것을 한다는 거야. 이게 뭐 때문에? 말씀이, 율법이 우리를 딱 드러나게 하는 거야. 너는 못한다는 거야.
네. 그런데 사람이 말이죠. 아, 그래도 나는 마음 먹으면 할 수 있어. 마음 먹으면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율법 앞에서 나는 아무것도 못한다, 이 결론을 안 내리게 되면요, 진짜 나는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서 내가 절대로 순종을 할 수 없는 그런 악독한 인간이다. 이 결론을 안 내리고 살면요, 진짜 회개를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결론을 내려야 돼요. 율법으로 드러나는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드러나는 거예요. 첫째는 뭐냐? 나는 죄 아래 팔렸도다. 죄를 벗어날 수가 없어. 바로 똑같은 거예요. 나는 죄를 이길 수 없어. 이 말은 똑같은 말은 뭐냐면 내가 원하는 것, 곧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을 못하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만 하는 바로 그런 인간이다. 나는 죄를 이길 수 없다. 내 안에는 선한 것이 없다. 나는 내가 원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가 절대로 없다. 이 결론을 어떻게 내려요? 여러분, 기도하면서 잘 보면요, 이 결론을 내릴 수밖에 없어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결론을 빨리 내려야 십자가 앞에 철저하게 무릎 꿇고 엎드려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율법, 계명은요, 이것을 도와주는 거야. 말씀이 이것을 도와주는 거야. 네가 그렇게 하나님 뜻대로 살아? 한번 해봐. 네가 내 말을 잘 들어? 한번 해봐. 네. 아, 저 그래도 잘 하잖아요. 그렇게 잘 하잖아요. 대충 뭐 하는 신용하는 사람 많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 앞에 철저하게 정말 내가 하나님 오늘 말씀대로 뜻대로 정확하게 철저하게 살겠다. 한번 해보세요. 못한다는 게 바로 드러나. 아이고, 너무너무 힘들다. 너무너무 힘들다. 진짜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 바로 드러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것이 드러나는 게 좋은 거예요. 드러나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회개가 터져나가고 그때 하나님의 역사가 확, 왜? 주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안 되니까. 주님을 그냥 강력하게 십자가 튼튼히 붙잡고 도와주세요. 저나 안에는 선한 것이 없습니다. 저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저를 좀 도와주세요. 제 노력으로는 의롭게 살 수가 없고 순종하며 살 수가 없고 죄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도와주세요. 그러면서 성령이 폭발적으로 확 임하면서 뭐예요? 하나님의 새로운 사람, 죄를 넉넉히 이기는 사람. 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쭉 나가면서 영광 돌리는 사람.
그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율법은 의롭고 선하고 신령한 것이고 우리를 도와줍니다. 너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절대로 살 수가 없어. 그것을 아는 것입니다. PCR 검사를 콧구멍에 넣고 이쪽 콧구멍, 저쪽 콧구멍, 귓구멍, 입에 넣고 뭐 여기 다 발라봐야 다 죄야. 내 안에는 선한 것이 없어. 나는 선한 것이 없다는 건 뭐야? 나는 죄를 좋아한다는 거야. 세상을 좋아한다는 거야. 이렇게 살 수가 없다는 거야. 절대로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없는 악마의 자식이라는 것을 하나님 앞에 인정할 때 악마의 자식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완전히 인간 개조의 역사, 천지 개벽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God bless you.